우리나라도 이제 안전하지 않다고 여겨질 만큼 마약 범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젤리나 전자담배 같은 기호 식품으로 둔갑한 변종 마약이 퍼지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독자 수가 20만 명이 넘는 유명 유튜버 이모 씨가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최근 청주지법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씨가 투약한 마약은 대마로 2021년 12월엔 액상 대마가 든 전자담배를 사서 피웠고 2022년 6월에는 SNS를 통해 대마 젤리 2개를 구매해 지인들과 섭취했습니다. 이렇게 기호식품으로 둔갑한 변종 마약은 최근 들어 광범위하게 유통되고 있습니다. 국내 마약 사범은 2018년에는 12,000여 명이었지만 2022년에는 18,000여 명으로 45.8% 급증했습니다. SNS 등을 통해 누구나 어렵지 않게 마약을 구할 수 있게 되면서 마약 범죄는 일상으로 스며들고 있습니다. 지난 1월 광주세관에서는 대마크림이나 초콜릿, 젤리 등을 밀수입한 성직자와 영어 강사가 적발됐고 지난해 12월에도 젤리나 쿠키, 전자담배 형태의 마약을 대량으로 유통한 범죄 조직이 붙잡혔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